끊임없는 변화와 도약을 통해 대한민국 냉동공조 분야의 시험 연구 산업을 선도해온 한국냉동공조인증센터가 미래를 향한 더 큰 발걸음을 준비합니다. 우리의 여정은 2000년 한국 에어컨 냉동기기 연구조합의 설립으로 시작되어 2005년 코라스 국제공인시험기관으로 등록되었고 2006년 한국냉동공조인증센터를 새롭게 설립하여 공인시험기관으로서의 기반을 다졌으며 이후 다양한 공공 분야에서 전문성을 인정받으며 성장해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우리는 더 큰 도약을 위해 새로운 사명과 CI를 가지고 다시 태어납니다. Korea HVAC Testing Institute, 한국냉동공조시험연구원 K-HVAC, 그 이름에 담긴 신뢰와 비전을 새로운 CI를 통해 소개합니다. 새로운 이름 K-HVAC. 이 로고는 냉동공조 산업의 미래를 향한 우리 연구원의 신념을 담고 있습니다. 난방과 냉방을 상징하는 색의 변화와 공기의 흐름을 닮은 곡선의 흐름은 정직한 기술과 신뢰를 바탕으로 냉동공조 산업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겠다는 우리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태극을 닮은 곡선과 K는 한국을 대표하는 시험 연구 기관으로서의 자부심을 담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으로의 도약을 상징합니다. 또한 H, V, A, C는 각각 전문성, 고객 가치 창출, 기술 혁신, 신뢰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냉동 공조 업계를 대표하는 용어를 사명으로 삼은 만큼 앞으로도 사명감을 가지고 산업 발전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K-HVAC은 코라스로부터 국제공인시험기관으로 인정받아 냉난방기, 히트펌프 등 다양한 냉동공조 및 에너지 기기의 성능 시험을 수행하고 있으며 여러 공공기관의 전문 시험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K-HVAC은 정부가 주관하는 국가연구개발사업 과제를 수행하여 기술 발전을 선도하고 있으며 고시 재개정 및 표준화 업무를 통해 관련 산업의 기준을 수립합니다. 더 나아가 해외 냉동공조 관련 기관들과 MOU를 체결하여 기업의 해외 진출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냉동공조의 기준, K-HVAC이 만들어갑니다.